Welcome to Road Rush. 새벽의 도시는 아직 잠에서 완전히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조명이 은은하게 반사될 때 당신 앞에 서 있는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분위기, 하나의 세계처럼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AITO M6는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조용히 시선을 붙잡습니다. 과하지 않지만 자신감 있는 실루엣, 빛을 머금은 듯 매끄러운 차체. 라인은 마치 미래가 현재로 스며든 장면을 보는 듯합니다. 차량 주변을 천천히 걸어보면 디자인의 균형감이 더욱 선명해집니다. 전면부의 라이트는 날카롭지만 공격적이지 않고 마치 도시의 밤을 읽어내는 눈처럼 차분합니다. 그릴은 굳이 자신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전기화 시대의 여유와 절제를 보여주죠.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유려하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따라 흐르며 움직이지 않아도 달리고 있는 듯한 착각을 줍니다. 휠 디자인마저 계산된 조형물처럼 느껴져 이 차가 단순히 실용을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문을 여는 순간 외부의 소음은 자연스럽게 차단되고 또 다른 공간이 펼쳐집니다. 실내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인상을 줍니다. 시트에 몸을 맡기면 쿠션은 부드럽지만 흐트러지지 않고 등과 허리를 정확히 감싸줍니다. 가죽의 질감은 손끝에 닿는 순간 바로 느껴집니다. 차갑지도 지나치게 부드럽지도 않은 고급스러운 온도와 촉감. 대시보드 위를 따라 흐르는 소재들은 시각적으로도 촉각적으로도 안정감을 줍니다. 운전석에 앉아 전면을 바라보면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마치 하나의 풍경처럼 펼쳐집니다. 정보는 넘치지 않고 필요한 것만 정제되어 눈앞에 놓입니다. 계기판의 그래픽은 움직임마저 우아하고 센터 스크린은 손짓 하나에도 즉각 반응하며 당신과 대화를 나누는 듯합니다. 실내 조명은 낮에는 존재를 드러내지 않다가 밤이 되면 은은하게 공간을 채워 감정을 바꿔놓습니다. 마치 긴 하루 끝에 조용히 숨을 고를 수 있는 개인적인 휴식처처럼 말이죠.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예상했던 엔진음은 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낮고 정제된 소리 혹은 거의 무음에 가까운 시작이 당신을 맞이합니다. 이 차는 소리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페달에 발을 얹고 가볍게 힘을 주면 AITO M6는 마치 물 위를 미끄러지듯 앞으로 나아갑니다. 가속은 부드럽지만 확실하고 힘은 필요할 때 지체 없이 전달됩니다. 도심의 신호등 사이를 오갈 때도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바꿀 때도 차는 늘 여유롭습니다. 노면의 질감은 섬세하게 걸러져 실내로 전해집니다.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충격은 둔화되고 차체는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스티어링 휠을 잡은 손끝으로 느껴지는 감각은 가볍지만 신뢰감이 있습니다. 너무 예민하지도 너무 둔하지도 않은 그 중간 지점에서 운전자에게 확신을 줍니다. 이 차는 빠르게 달리라고 재촉하지 않습니다. 대신 어떤 속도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운전이라는 행위를 하나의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밤이 되면 AITO 엠식스의 또 다른 얼굴이 드러납니다. 도로 위에서 헤드라이트가 그리는 빛의 선은 정교하고 차분합니다. 실내에서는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흐르며 음악과 어우러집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사운드는 단순히 크지 않고 공간을 채우는 방식으로 퍼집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천천히 달리다 보면 목적지보다 이 시간 자체가 더 중요해집니다. 이 차를 운전하며 느껴지는 감정은 안심과 여유입니다. 바쁘게 달려온 일상 속에서 이 채 타는 순간만큼은 속도를 내려놓게 됩니다. AITO 엠식스는 운전자에게 묻는 듯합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였냐고, 지금은 어디로 가고 싶냐고. 기술은 전면에 나서지 않고 배경에서 조용히 당신을 돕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는 없겠죠. 이천이십육 년형 AITO 엠식스는 결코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차가 제공하는 것은 단순한 이동 능력이 아닙니다. 디자인, 기술, 감성, 그리고 그 안에서 느껴지는 정제된 시간까지 포함된 가치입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이 차는 자신만의 철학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AITO 엠식스는 숫자로 설명되는 차가 아닙니다. 이 차는 분위기이고 감정이며 하루의 한 장면입니다. 운전석에 앉아 문을 닫는 순간 세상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나만의 공간으로 들어오는 경험. 그것이 이 차가 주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AITO 엠식스는 단순히 미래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더 나답게, 더 여유롭게 살아가게 만드는 동반자로 다가옵니다.